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입쌤이에요. 구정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1월 1일에 만든 새해 결심 잘 지키고 계시지요? 오늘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의미에서 새해 결심의 중요성과 새 출발 효과, fresh start effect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혹시 이런 생각 하시는 분 있나요? 매해 연초에 한 결심이 다 작심삼일로 끝났는데 지키지도 못할 결심을 또 해야 하나? 연말만 되면 뭔가를 결심한 사람들 중 25%가 일주일 이내로 포기한답니다. 한 달이 지나면 절반 이상이 포기하죠. 이런 조사 결과들이 보도되곤 해서 나만 이런 건 아닌가 봐 하고 위로를 받기도 해요. 새해 결심을 지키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헛된 희망 증후군이에요. 매번 거대한 목표를 세우고 실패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새해 결심 목록을 만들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이 주제로 가장 많은 연구를 수행한 심리학자 존 노크로스에 따르면 새해 결심 성공률은 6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46%였어요. 하지만 목표를 새해 결심으로 만들지 않은 사람들의 성공률은 고작 4%에 불과했어요. 연초에 결심하면 결심하지 않을 때보다 성공 확률이 11배나 높아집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새해 결심의 파워를 무시하지 마세요. 결심은 좀 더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경험합니다. 세 가지 생각이 떠올라요. 첫째, 새해 결심은 실패할 운명을 타고난 것이 아니에요. 지레 겁먹지 말자고요. 둘째, 결심하는 사람은 조롱의 대상이 아니에요. 실패에도 불구하고 다시 결심하는 것은 아주 의미 있는 일이에요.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심을 지키는 것은 꽤 어려운 일이에요. 노크로스의 연구에서도 33%가 2주 내에 각오를 포기했고 50% 이상이 한 해의 절반이 지나면 결심을 놔버렸어요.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보이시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방법을 꼭 살펴보세요. 한 가지 좋은 소식이 더 있어요. 바로 새 출발 효과예요. 펜실베니아 대학 와튼스쿨 연구팀은 해가 바뀔 때 달라지는 사람들의 행동에 주목했어요. 8년 반 동안 구글 검색어를 분석했더니 다이어트를 검색하는 사람의 수가 매년 1월 1일에 82%나 증가한 거예요. 매주 월요일에도 14%씩 증가했고요. 또 어느 대학교의 체육관 활용 인원을 분석해 보았더니 새학기가 시작될 때는 47%, 매주 월요일에는 33%가 더 많았대요. 이것을 새 출발 효과라고 합니다. 우리 마음엔 흘러가는 시간의 경계를 표시해주는 시간 랜드마크가 있어요. 이 경계를 기준으로 새로운 정신적 회계 기간이 시작돼요.
한 회계기간이 끝나면 과거의 회계장부는 창고로 가고 새 회계장부가 열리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도 새로운 accounting book이 열려요. 덕분에 지난해, 지난달, 지난 학기의 아쉬움을 과거로 떠나보내고 새 출발을 할 수 있죠. 이런 순간엔 사소한 것에 매몰되지 않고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능력도 올라가요. 우리에겐 12개의 새로운 달이 있고 52개의 새로운 주, 2번의 새학기와 4번의 새 분기도 있어요. 그리고 연구에 의하면 생일, 기념일, 첫 출근일처럼 개인적인 의미가 있는 날도 효과적인 시간 랜드마크로 작용합니다. 우리에겐 두 번의 새해가 있어서 참 좋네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노력할 때 행복하려면 꼭 가져야 하는 마인드가 있는데 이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이번 구정 연휴에는 작지만 의미 있는 결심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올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새 출발 효과를 잘 활용해 보자고요. 2020년 새로운 한 해, 새로운 모습의 여러분을 기대할게요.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